찬송 401장 우리 찬송합시다. 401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민수기 31장 1절로 12절입니다. 민수기 31장 1절로 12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각 지파에서 1,000명씩 이스라엘 100만 명 중에서 12,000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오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앞뒷분 인사 나눕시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복된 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민수기 22장부터 24장 사이에 나오는 그 발락과 발람의 이야기를 기억하시죠? 네, 지나왔으니까요. 모압 왕이었습니다. 발락은. 발람은 이제 메소포타미아 선지자였고요. 이 발락이 발람 이 선지자를 매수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메소포타미아 선지자였던 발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저주하지 못하게 하죠. 그 입을 딱 막아서 오히려 축복을 하게 하는 이런 기사가 민수기 22장에 24장 사이에 실려 있습니다. 그 25장에 가니까 이 모압 왕이 아예 좀 뜻대로 이렇게 좀 그렇게 저주하고 막 이렇게 해서 좀 전쟁에서 이기려고 했는데 뜻대로 잘 안 되니까 그 다음 방법으로 썼던 게 이제 미디안 여인들에게 이스라엘 남자들을 유혹해라, 이거였어요. 그 다음이. 그래서 목적은 뭐냐? 우상 제사, 바알브올 제사에 동참하도록 이제 모략을 꾸몄습니다. 이제 오늘 여호와의 원수를 갚으라 이야기는 이제 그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임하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로 인해서 오늘 이 발람도 발락도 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1절부터 12절을 한번 그냥 쭉 볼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2절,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후에 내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무슨 말이죠? 죽을 거다 이 말이죠. 바꿔 얘기하면 모세 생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마지막 사명, 네가 이 일을 이루고 나면 이제 조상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그런 얘기죠. 모세의 마지막이 뭐 굉장히 그 말로도 가슴 벅찼을 것 같은데, 뭐 원수를 갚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잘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흐르는지를 전체를 이렇게 딱 보면 이해가 아 그렇구나 이렇게 이해가 되어집니다. 사람을 죽이고 뭐 내가 해를 입었으면 다시 해코지를 하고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3절. 그래서 이제 차차 우리가 알게 됩니다. 말씀 준비를 이제 제가 지금 조금 헷갈리는 게 이제 내일 모레 이제 계속 다 이제 미리 해놓으니까 이게 막 모레 게 막 오늘 오고 막 이래갖고 헷갈리는 건데 차근차근 가야 되는데. 3절 모세가 이제 그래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습니다. 4절 각 지파에서 1000명씩 그렇게 해서 5절 12,000명, 12지파 12,000명을 무장을 시켰어요. 그리고 6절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냈다. 비느하스를 앞장서게 했어요. 아론의 아들이 엘르아살이죠. 제사장이 됐죠. 기억하십니까? 아론을 산 꼭대기로 데리고 올라가서 거기서 네 옷을 벗으라. 그리고 아들에게 딱 위임하는 그 장면. 그게 이제 엘르아살이었고 그의 아들이 이제 또 비느하스죠. 염병이 돌았던 사건을 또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 미디안의 여인 하나 이렇게 남자가 이렇게 쭉 데리고 그 이스라엘의 진영으로 이제 데리고 오죠. 이렇게 갖고 이제 그 막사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그 음행을 저지르려고. 근데 하나님이 금하신 거죠. 이제 하나님이 금하신 게 이스라엘 진영의 한복판으로 이제 끌고 들어오는 거죠. 밖에 가서 몰래 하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걸 이제 여호와의 원수라 그랬는데 결국 그 미디안을 통해서 일어났던 일들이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서 염병으로 24,000이 죽어요. 24,000 그러면 그냥 24,000원 같아갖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니에요. 24,000이 모인 무리를 한번 보셨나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다 그 죄의 대가로 죽어요. 그리고 그게 어떻게 멈추냐면 아시죠? 비느하스가 그거를 목격하고 그대로 들어가서 그 음행하는 남자와 여자를 끌어안고 있는 거를 그냥 둘을 관통해서 창으로 찔렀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죽이고 나서 염병이 그쳤다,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그때 그 비느하스인 거죠. 그러니까 아론의 손자인 거죠. 아론에서 엘르아살로, 엘르아살에서 비느하스로. 그래서 가서 그 상징적인 존재로 가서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을 벗어났을 때 그렇게 많은 이들이 죽었고, 하나님께 붙들렸을 때 다시 하나님이 회복시키신다. 그렇게 전쟁에 참전하게 되는 거죠. 그 7절, 그래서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8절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고, 그 다음에 또 뒤에 나오죠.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다. 이 선지자도 죽였습니다. 9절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의 아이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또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빼앗았습니다. 10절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과 촌락을 불살랐습니다. 11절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았습니다. 12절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 모압 평지에 이르러서 이제 모세와 모든 회중에게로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오늘 장면이죠. <clears throat> 지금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싸우라 그러고 이 원수를 갚으라 이렇게 얘기하고, 이거 지금 왜 말씀하시는 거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좀 새로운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다시 좀 새롭게 출발해야 되는데, 그런데 자꾸 과거가 발목을 잡는 거예요. 이 내 새로운 출발을 자꾸 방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미디안과의 과거 이 문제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그거를 확실하게 정리해야 가나안 땅을 향해 나간다. 새로운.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과 미디안 사이에 풀어야 될 문제가 있기 때문에 풀고 가라, 이걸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보게 하시는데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은 뭘까? 첫 번째는요, 두 가지예요. 두 가지. 하나는 과거를 정리하십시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걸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거예요. 누구 앞에서? 사람 앞에서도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의 과거를 정리하십시오. 하나님이 모세에게 부여하신 마지막 임무, 유혹해서 음행과 우상숭배에 빠지게 했던 미디안을 멸하는 일. 그것은 곧 자신에게 있는 그 우상숭배를 멸하는 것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남자들이 미디안 여인들의 유혹에 빠져서 음행을 저지르고 바알의 제사에 참여하고 했던 25장 1절부터 9절까지 대해서 보복하라는 겁니다. 단순한 보복이 아닙니다. 악에 대한 공의의 심판이었습니다. 이것은 미디안만 심판받은 게 아니었죠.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24,000이 죽어나갔습니다. 하나님은 악의 근원을 결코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비느하스의 얘기가 그것을 설명해 줍니다. 그 막사에서 비느하스가 그때 그렇게 찌르지 않았더라면 계속해서 더 죽어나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미디안 백성을 멸하기로 결정하셨고 그 계략의 중심에 있던 발락도 왕도 발람도 선지자도 다 용서치 않으셨습니다. 진멸하라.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다시 시작하라는 겁니다. 과거에 청산할 죄악으로부터 정리하고 약속하여 주신 땅으로 새롭게 다시 출발하라. 과거를 확실하게 정리 안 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서 새로운 땅을 딱 들어가도 끝내 결국 그 과거가 다시 발목을 잡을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신앙에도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정말 결단하고 새로운 삶을 살고 싶은데 이게 과거에 묵은 것들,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이 딱 청산이 안 되면 결국 새로운 삶에 그게 발목을 잡아요. 결국 잡아요. 그런 일들을 목회하면서도 보게 돼요. 오늘 내 삶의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정리할 건 무엇인가? 기도. 또 그 가운데 생각나게 하시거들랑 혹여 그러면 아, 이게 은혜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과거를 좀 정리하십시오. 그래서 두 번째는 미래를 향해 그리고 힘차게 나가십시오 하는 이야기입니다. 미디안과 전쟁에서 대승을 거뒀고요. 이스라엘은 엄청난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옵니다. 미디안의 부녀들과 아이들을 사로잡았고 가축과 양떼, 재물들 탈취했습니다. 그리고 미디안의 모든 성읍과 촌락을 불살랐습니다. 더 놀라운 건 49절 가보면 여리고 맞은편 요단 동편 모압 평지로 다시 귀환했는데 이스라엘 군사 중에 단 한 명도 희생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이 승리는 이스라엘이 장차 가나안 땅에서 얻을 승리의 보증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와 같이 된다. 이걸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면 죽는다. 이걸 또 보여주셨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상황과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다는 증거를 보여주신 사건. 하나님의 방법대로 싸우는 게 중요하죠. 나가라 그러면 가고, 멈추라 그러면 멈추고, 이렇게 정리하라 그러면 정리하고. 출애굽 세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래가지고 그냥 나가자 그러니까 애굽이 지긋지긋하니까 나오긴 했는데 나와서 조금만 어려움을 만나면 뭐 그 믿음 없음이 그냥 어김없이 드러납니다. 그렇죠? 출애굽 이슈, 뭐 모티프라고 하잖아요. 그냥 계속 나와요. 반 출애굽. 그래서 어떻게 되냐? 그들은 결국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못 들어갑니다. 못 들어갑니다. 그러나 지금 오늘 말씀에 그 다음 세대는 믿음이 있어 하나님 앞에 다시 말씀 앞에 순종하고 승리를 얻어 가나안을 향해 나아갈 힘을 얻습니다. 이들은 이제 땅을 차지할 겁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들은 이제 미래로 나아갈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과거를 딱 정리하고 미래로 나아갈 겁니다. 우리가 인생 살면서 자꾸 앞으로 못 나가는, 왜? 과거에 얽매여서 미래로 한 발짝도 못 나가는 그것도 문제지만, 과거를 바르게 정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정리하지 않고 흐지부지 넘어가면 그것 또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미래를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법이죠. 그래서 말씀에 비추어서 과거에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돌이키고 보상할 것은 보상하고 그 후에 말씀을 부여잡고 내가 다시 하나님 앞에 새롭게 나아가겠습니다. 그 삶에 소망이 있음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삶에 큰 소망이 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면서 미래를 기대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하고 주기를 바랍니다. 384장 찬양합시다. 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오늘 드려진 예물 기도하고 찬송하겠습니다. 1000번 기도 예물이 있습니다. 최다은, 최다솔, 전하율, 전하민, 유온유, 유은혜, 김지영, 김성윤, 김성엽, 김선영, 임지온, 임승원 드렸습니다. 간절한 기도 써서 올립니다. 하나님 기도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이 아침에도 우리의 첫 시간을 깨워 하나님 앞에 세우니 하나님 기뻐하시는 한 날로 삼아 주옵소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합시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나는 심히 고단하고 나는 심히 고단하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
성령 감화받은 영혼, 감화받은 영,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우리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